존경하는 재판장님과 두 분 부장판사님, 먼저 항소심 재판을 진행하시면서 피고인의 의견을 경청하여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최후 진술을 하는 이 순간 무척 떨리고 힘이 듭니다. 저 자신은 물론 가족 전체가 지옥 같은 세월을 살아온 이 년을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리고 가슴이 저려옵니다. 공소사실과 일 심 판결에 대해서는 변호인단이 상세한 소명을 해왔습니다. 저 또한 이에 대해 몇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의 목적은 어떤 확실한 정보를 공개 직전에 제공받아 주식을 매수한 후에 정보가 공개돼 주가가 상승하면 단기 차익을 챙기는 것이라 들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제 동생의 경우는 전혀 다릅니다. 제 동생이 이천십팔 년 일월 초 장내 매수를 했을 당시 조범동은 매수 자체가 이해충돌이니 매도를 해야 한다며 대신 차명으로 장외 실물주권 매수를 권유했습니다. 동생은 그렇게 해서 매수한 실물주권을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 한 번도 청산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기 차익이 아니라 장기 보유 목적으로 샀기 때문입니다. 공익인권법센터 동영상 관련해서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동영상의 여학생을 보자마자 제 딸임을 확신했습니다. 어찌 엄마가 딸 얼굴을 못 알아보겠습니까? 딸 얼굴의 일부만 봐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제 딸은 심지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나라고 하는데 안 믿어주면 그걸 내가 어떻게 증명하겠는가? 당시 유행하던 샤기컷이라는 스타일의 헤어, 착용한 안경테의 모양, 왼손잡이 필기법 등 분명한 제 딸입니다. 동양대 표창장 위조 혐의와 관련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겨울방학에 학교를 홍보하고 지역 학생을 위해 수준 높은 영어 강좌를 개설하려고 계획하면서 보조 인력이 없어 애를 태우고 있었습니다. 마침 딸아이가 캐나다에서 교환학생을 마치고 귀국한다고 해서 제가 부탁을 하여 도움을 받았습니다. 영주의 일선 고등학교 교사들과 학부모들께 서울 명문 외고의 프로그램을 그대로 가져오겠다고 홍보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제 딸아이는 보조 인력으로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아이비티 토플과 에스에이티 에세이 주제를 선별해 주었고 샘플 에세이를 구해주었으며 영문기사를 스크랩해주는 등의 보조를 하였고 학생들이 써낸 에세이를 첨삭하고 코멘트를 하는 일도 도왔습니다. 일심 법정에서 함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한 여러 교수님들이 증언하셨듯이 제 딸아이가 도와준 것을 알게 된 동료 교수들의 권유에 따라 표창장이 발급된 것입니다.
이 표창장은 사실 그리 큰 의미를 갖는 문서가 아니었습니다. 지방대의 경우 그나마 지역민에게 큰 유입력이 있는 것은 총장 명의의 증서입니다. 그래서 당시 외부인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저희가 초중고를 가리지 않고 일괄 총장 명의의 수료증과 상장을 발급하던 현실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초 영어영재교육센터장까지 맡으면서 시급히 교재 진행을 해야 했을 때도 저는 딸아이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본인의 바쁜 시간을 쪼개어 문법 연습용 문제를 만들어주고 독해 지문의 스펠링과 난이도를 체크하는 등 보조 작업에 참여해줬습니다. 딸이 엄마를 이용한 게 아니라 제가 딸을 이용한 건데 지금 와서 이런 시련과 고통을 안기다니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하고 골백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꼭 잘 보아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영주시 및 도교육청에 수많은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딸아이의 도움을 받은 시기는 정확히 이천십사 년 이월까지입니다. 영어 보조 인력의 부재 때문에 저의 아이들을 동원해야 했던 저는 동양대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영어 사관학교를 제안했고 이천십이 년 구월에 개소시켰습니다. 소수 정예의 학생들을 사 학기 동안 기숙형 프로그램으로 집중 훈련시켜서 이천십사 년 제일 기 수료생을 배출했으며 이후에 모든 영어 프로그램에는 제 제자들을 투입했습니다. 동양대 부임 전에 저는 이천칠 년 팔월부터 이천십일 년 팔월까지 사 년 동안 서울 소재의 대학에서 대학 영어 및 토익 토플 프로그램 총책임자로 근무했습니다. 저의 딸아이가 고등학교 재학 중이던 기간과 정확히 겹치지만 저는 한 번도 저의 직책이나 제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아이의 스펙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부탁으로 지인을 통해 체험활동 기회를 마련해 준 적은 있지만 그 체험활동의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봐도 당시 제가 무엇을 어떻게 했어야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과 두 분 부장판사님, 기타 공소사실에 대해서는 변호인의 의견서를 꼼꼼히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짧게나마 이 사건에 대한 저의 소회를 털어놓고자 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배우자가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발표된 후 제 삶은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상황 속으로 걷잡을 수 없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저와 제 배우자는 검찰과 언론에 의해 순식간에 범죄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이유를 헤아려 볼 시간도 없이 언론의 집요하고 공격적인 취재와 자택 압수수색과 전 가족이 소환되는 강도 높은 수사, 구속과 석방, 재구속으로 연결되는 두렵고 충격적인 상황이 숨 쉴 틈조차 없이 계속됐습니다. 당황스러운 과정에서 방어하고자 안간힘을 썼지만 방어하려는 것도 범죄로 구성됐습니다.
일 심 재판 내내 검찰과 언론은 저를 강남 건물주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가족을 지배하는 여회장으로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배우자까지 끌어들여 권력형 비리로 둔갑시키고자 했고 국정농단보다 더 사악한 범죄라고 매도했습니다. 순식간에 체중이 십오 킬로그램이나 빠졌고 수사 단계에서 서너 번 실신하기도 했습니다. 오래전 기억을 끌어올려야 변호가 될 텐데 뇌가 정지된 것 같았습니다. 검찰은 피씨 압수수색을 통하여 가족 간의 사소한 통화를 포함한 수많은 정보를 확보했지만 제 손에는 항변과 소명을 위한 자료가 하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검찰은 이미 방향을 정해놨고 제 답변은 꼬투리를 잡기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두려움과 혼돈 속에서 매우 수동적이고 방어적으로 조사에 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판장님께서 수사 단계에서 왜 이런저런 답변을 하지 않았는가 하고 물으셨는데 지금 돌아봐도 제가 뭐라고 답변을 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고 그저 질문에 대해 소극적으로 임했던 것만 기억납니다. 극도로 위축되고 혼란스러웠던 저의 상황을 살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구속돼 적대적인 여론, 유리한 증거 확보의 어려움, 핵심 증인 회피 등 악조건 속에서 일 심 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성탄절을 앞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저는 법정 구속되어 구치소의 독방에 다시 갇혔고 저와 제 가족에 대하여 엄청난 비난과 조롱이 다시 쏟아졌습니다. 절망의 늪은 어둡고 깊었지만 어미로서의 책임감, 인간으로서의 자존감, 이심 재판의 희망을 끌어모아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는 생각으로 제 꺾인 의지를 가까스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러나 제 삶의 가장 소중한 부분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구치소 독방에 앉아있는 낯선 제 자신을 발견하는 중에도 성찰의 시간은 찾아왔습니다. 정신없이 앞만 보며 바쁘게 살아오느라 놓쳤던 시간입니다. 참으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결혼하여 아이를 낳아 기르고 교육하며 취업을 하고 경제생활을 하는 등 세속의 일에 치여 대학 시절의 순수함을 조금씩 잃어갔고 아니란 생각도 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노후를 꿈꾸며 불로소득을 바라기도 했습니다. 지나온 인생의 길인 만큼 후회스러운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원칙도 있었고 노력도 했습니다. 부동산 투기를 하지 않았고 사치품을 구매하지도 않았으며 가사 도우미의 도움조차 받지 않으며 동분서주했습니다. 내세울 선행을 베풀진 못했지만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월의 타성에 젖은 모습 또한 있었고 부끄러웠습니다. 이 시련이 끝나고 나면 좀 더 나은 사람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과 두 분 부장판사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이만 마치고자 합니다. 모쪼록 이 재판을 통해 저의 억울함이 밝혀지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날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최후 진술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